안녕하세요. 실전사주풀이 163번째. 오늘은 사주에 뚜렷이 자식이 있지만 자식을 둘 수 없었던 여자분 사주를 가지고 실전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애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동영상을 우연히 접했는데 귀에 쏙쏙 들어오는 강의가 너무 좋아 애청자가 되었습니다. 동영상을 애청하면서 사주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셔서 좋은 동영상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낸 것은 다름이 아니라 사주 공부를 하다가 제 사촌 누님 사주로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있어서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된다면 이 사연을 채택해 주셔서 선생님께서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 사촌 누님은 일찍 결혼했습니다. 결혼 생활을 무난히 하셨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시집을 가신 집안이 3대 독자라 아이를 무척 원하는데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병원도 다녀보고 용하다는 한의원에서 처방도 받아봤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고 시댁의 눈치로 견디기 힘든 세월을 지냈습니다. 결국 아이를 갖지 못했고요. 누님 사주를 보면 분명 사주에 아이가 뚜렷이 있는데 왜 아이를 갖지 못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선생님께서 보시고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된다면 채택해 주셔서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동영상 감사드리며 건강하세요 라고 사연 주셨습니다. 저도 이 사연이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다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이분 누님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사주에 아이가 뚜렷이 있는데 아이를 갖지 못했는지 사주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실전 사주가 되겠습니다. 무술년 계해월 을사일 정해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무술년생이시면 1958년생이시죠. 2020년에 63이 되시는 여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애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주가 되겠죠. 이분이 결혼을 해서 애를 못 가져가지고 고생하다 결국을 애를 못 가졌던 그런 분 사주인데, 본인이 풀기에는 사주에 분명히 아이 기운이 있는데 왜 못 낳는지 이유를 알 수 없어서 저한테 신청을 해주셨던 사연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 사연을 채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행의 질입니다. 오행의 질, 사주 속에 들어있는 오행의 상태, 건재한지 어떤지 그런 거를 잘 파악을 해야 사주를 잘 풀 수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 사주를 선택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인 내 편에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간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을목 작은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나무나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네요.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월지 해수 안에 갑목 큰 나무, 시지 해수 안에 갑목 큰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월간의 계수 작은 물, 그 다음에 월지의 해수, 시지의 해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은 계수 작은 물과 해수 해수 큰 물이 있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내 힘을 빼간 오행 뭔가요? 식상, 내가 생하면서 힘 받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 받고, 관성, 일간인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나무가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불이 되겠고, 재성은 흙, 관성은 쇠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일지의 사와 큰 불이 있네요. 그 다음에 시간의 정화, 작은 촛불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술토 안의 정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간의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연지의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해수 안의 무토, 일지, 사화 안의 무토, 시지, 해수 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는 없네요. 지장간에 있습니다. 연지, 술토 지장간에 신금 작은 쇠, 그 다음에 일지, 사화의 경금, 큰 쇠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 힘을 빼간 오행의 세력도 제법 있죠. 사화, 큰 불, 정화, 작은 불, 그 다음에 무토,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자, 사주 강약 잡기가 좀 애매한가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자, 일지에 있는 사화 큰 불과 시간에 있는 정화 작은 불이 있습니다. 어떤가요? 상태가?
자, 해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작은 물이 합쳐져서 물기운이 이 사주가 제법 많습니다. 가장 강한 오행이 물기운입니다. 자, 물기운이다 보니까 이 사화는 수국화로 해서 한 방에 꺼져버리네요. 사해충이 돼서. 그죠? 막아줄 이 을목으로 막지는 못하죠. 너무 작은 나무라. 그리고 막아줄 흙은 멀리 떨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화를 한 방에 꺼트려 버리네요. 물들이. 그리고 큰 불도 꺼지는데 정화는 어떤가요? 바로 정화도 꺼져버리죠. 큰 불도 꺼지는데 작은 불은 말할 필요도 없죠. 옆에 을목 작은 나무가 목생화를 해주지 않습니까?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이 물기운에 의해서 상당히 젖은 나무입니다. 물이 워낙 사주에 많다 보니까 젖은 나무 불에다 던져봐야 연기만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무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나무가 불을 끄는 형국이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불이 소멸해 버리네요. 정화와 사화. 그럼 어떻게 되나요? 무토 술토만 남죠. 그러니 사주가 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자, 그런 사주가 됐네요. 사주에 가장 강한 오행이 물인 거는 알겠죠? 사화와 정화가 있지만 이 물을 막을 수가 없고 겨우 무토 술토 큰 흙이 막고 있는 형국입니다. 큰 흙이나 되니까 막을 수 있죠. 그러면 가장 약한 오행이 뭔가요? 바로 불이죠. 불이 소멸돼 버렸으니까 사화, 정화 있기는 있지만 물에 의해서 소멸됐다는 얘기죠. 자, 용신은 뭔가요? 사주의 병이 물이기 때문에 물을 막아줘야 되겠죠. 불도 꺼져버리니 이 나무가 썩고 있기 때문에 이 큰 흙으로, 그 중에서도 불을 품고 있는 흙으로 좀 막아줘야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을, 사주의 병인 물을 막아주는 술토가 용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야 일간이 이 물에 의해서 썩는 것을 조금이라도 방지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용신이 되고, 희신은 불이어 가지고 이 흙을 좀 단단하게 해주면서 물을 막아도 좋고, 큰 나무 갑목이나 임목이 와서 이 많은 물을 빨아들이고, 또 연약한 을목에 디딤돌 큰 기둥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큰 나무도 희신이 되겠습니다. 불이나 큰 물이나 아니면 큰 나무가 오면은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가 됐네요. 자, 근데 이 사주가 애를 못 낳았다는 얘기예요. 애가 뭐죠? 이 사주에서는 남으로 태어나신 분, 식상이 여자분이니까 자식이죠. 자식은 바로 불이 되겠습니다. 식상이니까. 자, 불이 분명히 사화와 정화가 있는데 왜 얘를 못 낳습니까? 라는 말씀을 주셨죠. 술토 안에 정화도 있고 바로 오행이 지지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화와 정화는 목생화도 못 받고 이 을목은 다 젖어서 목생화가 안 된다고 그랬죠. 큰 나무가 좀 와서 목생화 해주면 좋을 텐데 그 다음에 흙이 있어서 좀 막아주면 좋을 텐데 흙은 멀리 떨어져 있어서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화하고 정화는 꺼져버리고, 그 다음에 술토 안에 정화도 이 물이 스며들다 보니까 술토 안에 정화도 소멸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 속에 자식은 이렇게 건재하게 있지만은 이 불이 건재하지가 않죠. 물에 의해서 다 꺼져버렸다는 얘기예요. 이런 거를 잘 보셔야지 사주를 잘 풀 수가 있습니다. 이 불이 건재한지 어떤지, 질이 어떤지. 그래서 이 사주는 분명히 사주에 불기운, 식상이 있어서 자식이 있는 사주지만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물에 의해서 다 소멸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없었고, 또 두 번째가 있죠. 사주 보면은 체질이 나온다고 그랬죠. 자, 사주에 불이 소멸되고 물이 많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바로 체질적으로 기혈순환이 안 되죠. 그러니 몸이 냉해진다는 얘기예요. 자궁이 따뜻해야 착상도 잘 되고 애도 잘 들어서는데 이런 기혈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또 체질적으로도 애를 잘 가질 수 없는, 착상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체질을 가지고 있어서 애가 좀 안 생긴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사주 형국에서도 식상인 자식이 있긴 있지만 물에 의해서 소멸되고, 또 이렇다 보니까 불이 소멸되다 보니까 기혈순환이 안 되는 겨울에 태어나서 냉한 사주가 돼서 체질적으로도 기혈순환이 안 되면서 자궁이 좋지 않아서 착상이 잘 안 돼, 임신이 잘 안 되는 체질로 자식이 귀했던 이 두 가지가 원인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주 속에 오행을 파악할 때 오행의 질까지 잘 파악을 해야 사주를 잘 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